안녕하세요, 영자이모예요. 오늘은 마카로니로 피자를 만들어 보려 해요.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집에 냉장고에 있는 거 싹 다 가져오시면 돼요. 그리고 치즈 한 5장, 4-5장 필요하고 버터도 좀 필요해요. 안 넣으시려면은 다른 거 기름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안 사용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 냉동 야채인데 마늘을 제가 3조각, 3쪽을 첨가시켰어요. 여기에 마늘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어요. 그리고 단호박도 집에 있어서 렌지에 잠깐 익혀놨고 3분 돌렸어요. 잘라갖고 3분 돌렸어요. 그리고 이거는 우유 대신 크림치즈를 넣을 거고, 베이컨은 있으시면 넣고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베이컨이 있어갖고 고기는 좀 들어가야지 덜 서운할 것 같아서 요걸로 준비했어요. 자, 먼저 해볼게요. 마카로니도 삶아놨어요. 삶아서 올리브유에 잠시 요렇게 해놨어요. 마카로니는 끓는 물에 소금 좀 짭조름하게 해가지고 한 10분? 10분이면 거의 다 익어요. 요 정도 양인데도 이렇게 해주세요. 자, 먼저 계란을 풀어주세요. 계란은 5개에서 6개가 필요한데 여러분들 뭐 조금 넣고 싶으시면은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계란의 그 양은 중요하진 않아요. 붙을 수 있게 그 역할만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참고하시고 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워낙 계란을 좋아하니까 6개로 할게요. 좀 도톰하게 하려고 이렇게 해서 6개 놔주세요. 그리고 알이 작아요. <laughs> 핑계입니다. 계란을 좋아해요. 이렇게 해주시고 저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베이컨도 좀 짭조름하고 치즈도 짭조름하고 마카로니도 좀 짭조름하게 한 물에다가 삶아놨거든요. 헹구지 않고 그냥 받쳐가지고 올리브유만 조금 해서 섞어 놓은 거예요. 굳이 소금이 필요 없어요. 치즈들이 다 짜기 때문에. 그러니까는 야채 볶을 때 살짝 소금만 한 꼬집만 넣을 거예요. 계란도 설렁설렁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 기름 받쳐놓은 요것도 반 정도, 너무 잘게 하지 마시고 반 정도 이렇게 잘라서 살짝 구워가지고, 바삭하게 구웠어요. 저는 살짝 구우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놔주세요. 끝난 거예요. <laughs> 바로 들어갈게요. 먼저 그리고 다른 그 피자 만드는 거하고 조금 다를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냥 위에다 토핑하고 그러고 익히는 거하고 조금 다를 거예요. 잘 봐주세요. 먼저 채소를 익혀주세요. 마늘을 편으로 해서 세 쪽 해놨어요. 들어가는 거하고 안 들어가는 거하고 어마무시 차이 나요. 이렇게 하시고 불을 달궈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버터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버터하고 까놀라유 조금만 넣어주세요. 버터 조금 넣어주시고 까놀라유, 이게 야채에도 향이 배야지 이따가 드실 때 골고루 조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늘 편으로 3개 썬 거하고 야채는 없으시면 패스하셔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야채 좀 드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볶아주세요. 요때 소금 한 꼬집, 소금 <laughs> 맨날 자리를 갖다 소금 한 꼬집. 많이 넣지 마세요. 간이 세요. 그러면 이따 소스를 만들 거기 때문에 간이 좀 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야채에 물이 없을 때까지 익혀주시면 돼요. 5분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익혀주세요. 버터를 조금 넣어가지고 볶으면은 훨씬 맛이 좋아요. 향이 되게 깊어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이런 냉동 채소가 없으시면은 양파하고 파프리카 넣으시면 돼요. 그것도 없다 이러면 안 넣으셔도 돼요. 치즈 폭탄입니다. 그러면 더 치즈 폭탄. <laughs> 이렇게 해서 물기가 없을 때까지 바짝 볶아주세요. 후추는 취향껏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후추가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아가지고 제가 후추를 많이 사용 안 하는 편이죠. 취향이에요. 여러분들 취향껏 넣어주시면 돼요. 물기가 없어요. 이렇게 바짝 익히고 좀 식혀주세요. 이렇게 식혀주시고 여기에 아까 버터 있죠? 버터 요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켜서 조금만 녹여주세요.
불을 켜서 조금만 녹여주세요. 녹여주신 다음에 여기에 마카로니 넣어주세요. 마카로니 적당량 넣어주세요. 그리고 볶아주세요. 덜 붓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 케찹! 케찹에도 간이 돼 있기 때문에 간을 특별히 안 하셔도 돼요. 케찹 한 3스푼 정도, 크게 3스푼. 그 다음에 머스터드, 간이 안 돼 있는 머스터드예요. 머스터드 크게 한 숟가락 반. 만약에 허니 머스터드를 쓰시잖아요. 그러면 설탕은 빼주세요. 여기에 설탕 2스푼, 2스푼에서 3스푼, 2스푼 반 넣을게요. 모자르고 간이 안 맞으면은 좀 이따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아고, 불을 좀 줄여주세요. 설탕이 녹을 수 있게 불을 좀 줄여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아구 쉬어요. <laughs> 냄새가. 이렇게 해서 요때 크림치즈 넣어주세요. 우유나 크림치즈 넣어주시면 돼요. 우유나 크림치즈 넣어서 불을 약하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세요. 크림치즈가 다 녹았다. <coughs> 치즈 폭탄이라 했어요. <coughs> 체다 치즈 2장 정도만 넣어주세요. 나머지는 위에 토핑으로 할 거기 때문에 2장 정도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또 저어주세요. 탈 것 같다 이러면은 물을, 아니면은 아까 삶아놓은 그 마카로니 삶아놓은 물 있죠? 면수. 그거를 조금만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물을 넣을게요. 버려버렸어요. 물 아주 조금만. 타지 않게. 이렇게 해서 치즈가 다 녹아요. 요렇게 하면은 시간도 덜 걸리고 빨리 익어요. 그래서 제가 볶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세요. 간을 보세요. 맛있어요. 불 꺼주세요. 불 꺼주신 다음에 도우를 만들어야 되잖아요. 도우를 만들어야 돼요.
이게 <laughs> 장갑으로다가 <laughs> 요렇게 <laughs> 중요한 거 보여드려야 돼요. 요렇게 해놓으시고 팬을 하나 준비하세요. 원팬이기 때문에 뚜껑 있는 게 좋아요. 여기에다가 베이글이나 아니면 식빵 있죠. 식빵을 이렇게 잘근잘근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불 켜지 마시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뜯어주세요. 식빵은 그냥 피면 되는데 저희 집에는 지금 베이글만 남아가지고 베이글로 할 거예요. 식빵이나 베이글, 빵 종류 있으면은 이렇게 해주세요. 잘근잘근 갈으셔도 돼요. 네, 요렇게 저는 그냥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할게요. 갈아도 되고 그냥 송송 칼로 썰어도 되고 손맛 아니겠습니까? 손으로 뜯으세요. <laughs> 식빵도 한 세네 장, 두세 장 여러분들이 그 두께를 생각하셔갖고 넣으시면 돼요. 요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냉장고 정리도 되고 아까운 음식 안 버려도 되고 금상첨화죠. <laughs> 그래도 좋은 건 다 넣었어요. 저 여러분. <laughs> 호박도 들어갔죠. 다 들어갔어요. 그리고 저거 맛이 지금 어떠냐 하면은 굉장히 그 치즈 향도 그렇고 부드러우면서 새콤하고 뒤에 은은하게 머스터드 그 냄새가 나요. 달짝지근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취향껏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손으로 뜯어 놓으면 사이사이에 계란물이 잘 들어가 갖고 안 떨어져요. 요러고 그 다음에 계란물 아까 풀어놓은 거 있죠. 이거를 좀 촉촉하게 이렇게 만드세요. 만드시고 이렇게 묻혀주세요. 다 묻혀주세요. 묻혀서 이렇게 덩어리로 이렇게 들 저기 된 데는 이렇게 묻혀주세요. 손으로 팍팍 하고 싶은데 <laughs> 이렇게 한 다음에 빵이 좀 촉촉해져요. 그러면 안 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불 약하게 할 거예요. 탈까봐. 이렇게 식빵도 이렇게 촉촉하게 해놓으면 돼요. 버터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전 이 밑에다 기름 안 넣었어요. 이렇게 섞어주세요. 안 타요. 걱정 마세요. 불을 약하게 하면 돼요. <laughs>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불을 켜세요. 처음에 센 불 해놨다가 그 다음에 좀 약하게, 좀 소리 난다 이럴 때는 조금 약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금방 익어요. 요 위에다가 이제 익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버터하고 기름에다 볶았잖아요. 요렇게 해 놓으시면은 이 기름이 밑으로 스며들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토핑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호박도 올려주시고, 호박은 제가 한 3분, 2분 50초 그 정도 돌려놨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단호박을 익혀놨어요. 요거 끓는다 이럴 때 불을 줄여주세요. 중간불로 해 놓으시고, 아까 이거 해놓은 거 있죠? 치즈 범벅으로 된 거 마카로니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요거만 먹어도 맛있는데요. 버터향이 솔솔. 요러고 불은 약불에 하셔야 돼요. 좀 이따가 이렇게 해주시고 드시고 싶은 만큼 적당량 마카로니를 깔아주세요. 이렇게. 내일 금요일이에요, 여러분. 금요일이니까 이렇게 한번 해서 맥주 안주로, 우리 아가들은 우유나 주스로 딱 해주시면 좋아요. <laughs> 미리 앞서갔죠, 영자이모가. 왜냐? 바쁘시잖아요. 미리 머릿속에 넣고 그 다음에 하세요. <laughs> 이렇게 놔주세요. 불 약하게 해주세요. 불 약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피자 치즈 거의 다 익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안 익히셔도 돼요. 피자 이거 치즈만 녹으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엄청 맛있어요. 그리고 배불러요. <laughs> 그리고 체다 치즈도 이렇게 얹어주시고 중간중간에 크림치즈가 들어가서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렇게 해주세요. 됐어요. 이러고 불을 최고로 약하게 해주세요. 약하게 한 다음에 뚜껑을 쫙 덮어주시면 끝나요. 어때요? 요거 남은 건 드시면 돼요. 기름 쏙 뺐어요. 봐봐요. 짭조름하잖아요. 짭조름하니까는 이거 간 세게 하지 마세요. 간 세게 하면 안 돼요.
됐습니다. 베이컨도 맛있어요. 저염인데도 이렇게 짜요. 저염인데도. 요렇게 뚜껑 닫아놓고 아니면 렌지에서도 한 3분, 4분 그 정도면 끝나요. 렌지에 넣으면은 좋긴 한데 그게 단점이 있어요. 딱딱해요. 식은 다음에. 근데 요렇게 놓으면은 식어도 좀 쫄깃쫄깃 빵이 있으니까 한번 뚜껑 열어서 이렇게 흔들어 보세요. 비주얼은 이래요. 녹이세요. 치즈만 녹이시면 됩니다. 치즈만. <laughs> 조금만 참아주세요. 마카로니 삶을 때는 끓는 물에다가 그리고 소금을 넣는데 조금 넣지 마시고 짭조름하게 짭조름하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이거 뭐 전화가 왔어요. 끊기면 안 되는데. 끊기지 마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잘 안 키는 거예요. 이게 전화가 많이 오니까 이게 제 폰이 안 좋아서 그런지 끊겨요. 예, 끊기더라도 다 이제 일단 설명은 드렸으니까 사진으로라도 올릴 거예요. 저 지금 화면 안 보여요. 이게 빨간 게 뭐가 떠가지고. <laughs> 미안해요. 요렇게 치즈만 녹으면 다 된 거예요. 치즈만. 마카로니는 끓는 물에, 아까 설명드리다 말았네. 끓는 물에 넣고 한 10분? 10분이면 거의 다 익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통통해지는 게 보여요. 그러니까는 그거 소금은 좀 짭조름하다. 그렇게 해야지 이 마카로니 피자가 맛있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식으로. 그 다음에 뜨거운 물에, 아니 찬물에 헹구지 말고 그대로 받쳐서 올리브유나 아니면 기름으로 이렇게 살살 버무려 주세요. 기름은 한 반 스푼에서 한 스푼이면 돼요. 많이 안 필요해요. 가끔 흔들어 주세요. 가끔 흔들어 주세요. 그러고 익혀주세요. 최고로 약한 불에서 좀 느긋하게 익혀주세요. 이렇게 해놓으면 내일 뭐 피자 굳이 시켜 드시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아시죠?
익혀봐요. 여기에다 맥주, 생맥주 한 잔 쫙 놓고 <laughs> 우리 아가들은 엄마가 짜준 맛있는 생과일 주스 쫙 놓고 완전 내일 불금을 즐기실 수 있어요. 가끔 흔들어 주세요. 녹기 시작하죠? 가끔 흔들어 주세요. 요 위에 뿌릴 게 없어요. <laughs> 뿌릴 거 찾고 있는데 없네요. 잠시만요. 다 녹았어요. 한 2, 3분, 2, 3분이면 돼요. 아니, 2분, 2분, 3분이 아니고, 잠시만요. 어디다 놨을까요? 없는데요. 이렇게 하시고, 안 뿌릴래요. 그냥 놔둘래요. <laughs> 이렇게 가끔 뚜껑 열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탄 냄새 안 나요. 약간 구수한 냄새가 나요. 구수한 냄새. 빵이 있고 계란은 거의 다 익었고 치즈만 녹으면 돼요. 이제 치즈만 익으면 돼요. 여기 있다. 제가 잘라서 보여드리려고 준비 다 해놨어요. 짜란! 다 익었죠? 완성! 불 꺼주세요. 불 꺼주시고 이렇게 완성! 위에다가 파슬리 가루나 뭐 그런 거 넣어주시면 돼요. 이러고 이렇게 해서 완전 대박 사건! 요러고 잘라볼게요. 봐봐요, 여러분. 우와. 여기다 파슬리 가루나 그런 거 조금 해주시면 돼요. 제가 왜 가운데에다가 몰아놨냐 하면은 옆으로 퍼지면은 이게 안 보이잖아요, 마카로니가. 그래갖고 이렇게 해놓은 거니까. 여러분들 어때요? <laughs> 맛나게 드세요. 채소도 있고 단호박도 있고 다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드시면 한 끼 뭐 피자 굳이 안 시켜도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지금 안 보여요, <laughs> 화면이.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내일 금요일이에요. 오늘만 잘 견뎌주세요. 정말 수고들 많으셨어요. 일주일 동안 기분 좋게 목요일 지내고 무더위 조심하시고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안녕. 왜 안 꺼지죠? 끕니다. 안녕.